됐어. 아, 네, 안녕하십니까.
잠깐만, 잠깐만.
나 닉네임 바꿀 거임. 닉네임 바꾸기 공지를 올립니다. 너무 울리는 거, 울리는데, 소리가.
응, 올려.
저는 이제 아크로 활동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아, 너 그거냐?
응. 안녕하십니까. 마크민준입니다.
아, 좀. 들어온나?
자, 제가 어떤, 음,
아, 싫어. 너 투맨이 끄고 왔지? 멍청아, 투맨이를 끄라니까 블록론처를 자체로 끄고 왔냐?
음,
내가 갈게. 그 어디야?
몰라.
어디?
몰라. 아, 아침으로 바꿔봐.
아, 맞다. 아, 씨, 그래, 너도.
다시 껐다 켜. 응.
이나마 나 그나마 낫다. 너 내 집 어딘지?
자, 제가 해가 지고 있는데요.
아, 괜찮아요, 니. 꼴통이세요?
아, 저요, 어, 옛날에 이거 말고 다른 걸로 했는데,
아, 됐다. 됐어, 빨리 혼나.
상황극을 찍었는데 제가 길어서 삭제되었습니다.
에이, 귀찮아서 안 올린 거일 수도.
아니요, 진짜 삭제됐어. 뭐,
아, 왜? 아니, 민준님, 안녕하십니까?
음, 저기 있다! 기다려.
아, 민준님, 안녕하십니까?
네.
음, 요즘 인기가 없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도 인기가 없어서 이제 진짜 제대로 활동하려고 합니다.
네.
인트로도 찍고.
집에 왔습니다.
아, 이 새끼 또 왔구만, 이 새끼 또. 쉐, 쉐리마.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 할 컨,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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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죄송합니다.
이번에 할 첫 번째로 할 건데요.
왜 이거야?
아니, 어쨌든 저희는 일주일에 한 번씩 방송을 찍겠습니다. 뭐 얘는 다를 수도 있는데 조용히 해봐요.
네. 네.
아, 좀 나가자!
네.
아씨. 자,
올린다.
자, 아시죠? 자, 오늘 할 것은요, 뭐냐면 님이, 바로 님이요, 야생을 하는 건데 저한테 뭘 팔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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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상점 주인이에요.
네.
하라고요, 야생 그냥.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건 드립니다.
뭐?
기본적으로
음. 저는 나 먹고 끄, 끄떡 할게.
아시죠? 아, 덜렁이. 기본적으로 상자는 캐가시든 말든지 상관없으니까 기본적인 아이템은 드리겠습니다.
다시 했어요, 다시.
뭘 다시 해요?
아니, 다시 방송했어. 어.
또 그랬어. 아, 좀 비키본다.
음, 어, 어, 좋네, 이거.
아, 여기 새로 시작하고 있냐?
음.
아, 어쨌든 오늘 할 거는 당신이 야생하는 건데요.
네.
저한테 뭘 팔 수 있어요.
네.
기본 아이템 상자 캐가시든지 말든지 하시고요.
네. 네.
어쨌든 그렇게 하세요.
네. 네.
어이, 성씨.
따목해야지.
알바 할 거예요, 말 거예요?
알바 하겠습니다.
아, 월급은 어, 나 어떻게든 해주고, 어쨌든 어, 성씨 무, 일로 와봐요.
한 달에 한 번씩.
어, 우리 밭으로 좀 와봐요.
네.
성씨, 그 우리가 농사를 잘 잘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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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제대로 하시고, 어, 그 뼈를 줄 테니까 우리 다 뼈가루를 키우세요.
네. 근데 갱이가 없는데요.
뼈가루로 캐라고요. 뼈가루로 자라게 하라고. 그리고 왼손으로 캐세요. 심기는, 아이씨, 모르겠다. 괭이 여기 드릴 테니까
네. 이 정도 하겠습니다.
하세요.
네.
싹 다 하세요.
네.
망치면 알죠?
몰라요.
아니, 그냥 당신 저, 저 때는, 저 때는 거야.
몰라요. <laughs> 몰라, 나는.
그리고 여기 소도 좀 죽이세요.
자. 엄마.
소가 여기 밟았어요, 성씨! 성씨!
죽여요.
김씨! 여기 이 밭 어쩔 거야?
이 자식아!
이 밭 어쩔 거냐고, 성씨!
응, 한 방에 죽었다.
성씨, 이 밭 어쩔 거야?
죽였어요.
이 밭!
양도 죽일게요.
멍청아! 아, 정말. 빨리 갈어.
갱이가 없어요.
줬잖아, 멍청아.
안 줬는데요.
네가 안 가져간 거야.
진짜 없는데?
아유, 상자를 봐봐.
진짜네.
나는 부자야. <laughs> 어쨌든 성씨, 성씨 원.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응. 어쨌든 어, 그 수확한 거는 전부 다 이 상자에 넣어놓으세요, 성씨.
음,
네, 알겠습니까, 성씨?
음, 말 걸라지 말아요.
네.
네.
그 화면 많이 가리더라, 근데. 어이씨.
음,
성씨! 아직도 십자가 써? 응. 예.
아니, 지금 한 건데.
알겠나요? 빨리 하세요, 성씨.
음, 계속 자랐다 없어졌더래.
어, 뭔가를 내부시킨 것 같은데, 아니, 럴러. 성씨, 알바비 얼마 주면 될까? 적당히 말해봐.
음, 음, 한 십만 원 정도요.
음, 아이, 꺼져, 이게나. 한 번 할, 한 번 할 때마다 그냥, 어, 철 하나 줄게, 임마.
오만 원, 오만 원. 음.
다섯 번, 다섯 번.
네.
여기는 광지라는 곳이야, 임마. 이런 데지.
어, 제가 오늘 처음으로 이사 와가지고.
네, 여기가 이런 곳입니다.
아, 좋네요. 강물도 많고.
근데 석탄 캐지 마, 이년아.
네.
어, 성씨, 일로 와봐.
왜요?
성씨, 우리 집 와봐. 어, 빨리 나와봐, 성씨.
성씨 빨리 나와.
네.
아, 김씨 빨리 나와봐. 왜 계속 내가 누구 방송을 보고 성씨라는 거야. 빨리 집 앞. 집 앞으로 나와봐, 성씨.
알겠어요.
집 앞. 그래. 거기 모래 보이지? 그걸 내려와봐.
응.
어, 일로. 응. 나 끌어올려줘. 블럭 하나만 줘봐. 야, 뭐하냐?
응? 양털 줄게.
됐어. 야, 성씨. 일로 와봐. 일로 떨어져봐. 잠깐만. 내 앞으로 와봐.
다 내려.
내 앞으로 빨리 와봐.
응.
따라와봐.
응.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씨, 멍청. 따라와, 따라와. 아야. 천천히 따라와야 돼. 안 그러면 죽대니까. 어쨌든 됐지?
응.
어, 그래, 성씨는 여기서, 어, 올라와.
응. 죽은 것 같아. 안 올라가죠,
네가 못 올라가는 거야.
됐네.
알아서 올라와, 성씨. 아, 맞다, 성씨. 성씨한테 줄 게 있어, 성씨.
김씨! 또 떨어졌다.
어, 성씨. 칵테일. 신 먹어라.
뭔가 터지는 소리가 들렸는데.
미안하다, 성씨. 그럼 이거 타고 와. 돌 줄 테니까 이거 타고 와, 성씨.
아니요, 이거.
칵테일.
근데 왜 여기에 막 이상한 게 막 떨어졌는데?
아이고.
석탄이 떨어졌어요.
어쨌든 성씨.
아니, 성씨 아니에요.
아, 김씨, 늦게 오면 늦게 올수록 그 알바비 깎이는 거 알지?
그냥 어두워서 안 보여요.
밝기를 최대로 해, 멍청아. 어? 방송하는 사람이 그런 것도 모르면 되겠네. 응. 아이, 아이고, 아이고, 김씨 어디 갔나, 아이고. 아, 내 허리가 아파서 이거.
이거 왜 터졌냐고, 이거 진짜.
아이고, 아이고. 내가 더, 아니, 그, 아이고, 이 늙은이를 버린 내 인연이. 다시 다른 알바를 구해야겠어.
아니에요.
에이구.
어떻게 올라가?
결국에 성씨도 나를 버리는구만. 에이, 나쁜 년, 에이, 씨발, 에이씨, 알바비는 졸라 많이 꼬박꼬박 처먹는 년이. 알바 받을, 알바비 받을 때만 일한 년이, 에이.
와서요.
성씨, 개새끼.
블럭이 없어요.
아, 김씨, 나쁜 년. 그렇게 할아버지는 죽었다고 한다. 아. 그리고 대대를 이은 손주가 나타났다. 짜잔. 아, 미, 진짜 민주님, 민주님, 이거 상황극 아니에요.
와서요. 네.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광질이나 하세요.
네. 가사요. 팔뱀.
광, 이거 야생하는 거잖아요, 솔직히.
죄송합니다. 네.
그러니까 광질이나 하세요.
저도 알아요. 저도 알아요.
아, 예. 아니,
입니다. 일하겠습니다.
광질을 하라니까, 이년이.
싫어요.
죽여버린다, 이년아.
싫어요.
야, 이년아!
왜요?
알바비 안 준다. 빨리 광, 그럼, 그럼 알바비를 내가 내줄 테니까, 빨리 갔다 온나.
싫어요. 알게요.
알바는, 어, 다이아 하나만 캐온나.
어딜 갔다 와? 다이아.
응.
미쳐서.
나 미친놈이다.
기다려봐.
아씨, 멋있네.
어?
네. 네, 네.
아니, 동네 아, 할머니가 주는 거예요.
아니, 그런 거 말하면 안 돼.
잠깐만요. 해줘.
일단 또. 아씨. 안녕하세요. 아크입니다. 아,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아씨. 꺼져, 이년아. 오씨, 뭐야. 오, 달려든다. 이 새끼 불렁거리. 아이고, 성씨, 나를 버리는구만.